모두 반갑다. 콕량이다. <laughs> 아이노 가이드 시작하겠다. 먼저 스킬, 평타. 그냥 평타. E 스킬, 날아가면서 물원소 때리기. Q 스킬, 광역 물 뿌리기. 물론 딜은 개모기 딜. 추천 스킬 레벨. 쌀먹 다니면 111 혹은 166. 내가 아이농농 다니면 10, 10, 10을 박도록. 하지 말고 메인 딜에 투자하도록. 무기. 5성 무기는 쓸만한 게 없기에 만약 있어도 끼면 좆된다. 그래서 4성 혹은 3성 무기를 끼면 되는데 이 순서대로 추천한다. 이 중에서 가장 앞에 있는 블루베린지혜가 효율이 정말 압도적이다. 성유물. 가장 무난한 건 밤노래 4셋이다. 만약 같은 조합에서 이네파가 밤노래를 끼고 있다면 왕시 4셋도 괜찮다. 성유물 주. 웬만하면 원원원이지만 내가 원충이 진짜 개딸리면 원충 시계를 조용히 끼도록. 핵심 포인트 스탯. 다른 거 필요 없고 원충만 잘 맞추면 된다. 200%가 기준이지만 페니스 대검 끼면 180%, 블루베린지에 끼면 150% 정도만 돼도 잘 돌아간다. 같이 쓰기 좋은 캐릭 조합. 번개 원소가 메인으로 활약하는 달감전 조합이나 바람원소 캐릭을 메인으로 쓰는 달감전 조합에서도 쓸만하다. 그 외에는 가면과의 시너지가 좋은 정도다. 이것으로 아이노 가이드 마치겠다. 어서 게임하러 가라. 오늘의 결론. 다음 가이드 뭔 캐릭하지?